유하, 오늘 해볼 콘텐츠는 대만 카트 패치 내용입니다. 소이드 X가 여기에 나왔고요. 레이스가 생겼고 소이드 X 팩이 그 숍에 생겼다고 하네요. 그리고 소이드 X가 그 PR 미션이 있대요. 이거 3일 동안 해야 되고, 첫 번째가 Complete 5 race linear Solid X Solid. 첫 번째가 그 소이드 X를 타고 3번 동안 레이스 달리라고, second는 그냥 소이드 X로 888.8km 다니라네요. 리니어 됐다고 하고, 또 다른 미션이 없네요. 그게 다 미션이 끝인가봐요. 유바.